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권징 어, 가겠습니다. 권징 관련. 권징 관련은 두 페이지니까 금방 끝날 것 같습니다. 예, 십칠 번입니다. 권징 조례 각 조의 소제목을 삽입하는 것은 어떠한가에 대한 건데요. 지금 우리 현재 권징 조례에서는 각 조의 소제목이 없습니다. 제목이 없, 없는데 어, 백오 회 총회 온학자, 온학자 수정위원회에서 이 권징조례 소제목을 다 달았습니다. 일일이 다 달았는데 그 소제목 다른 것이 어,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 예, 그, 그렇게 나쁘지 않고 그래도 소제목을 그런대로 잘 달아줬어요. 그래서 잘 달아줬는데 어, 그 소제목도 물론 이제 달자 그러면 우리 위원들이 또 소제목 내용을 다시 한번 검토해서 수정하겠습니다만 어, 다는 것이 좋은지 안 다는 것이 좋은지, 백오 회 거 그냥 그대로 쓰, 쓰, 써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고, 어, 백오 회처럼 소, 소제목을 다는데 위원회가 한번 숙의해서 한번 달아라 이렇게 말씀해 줄 수도 있고요. 한번 그, 그 부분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십팔 번 당회가 칠벌, 당회가 하는 칠벌을 어떻게 수정하는 게 좋겠는가? 이건 논란이 좀 있어가지고요. 그 핵심이 뭐냐면 제명 출교가 핵심인데요. 현행은 제명 콤마 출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현행 우리 헌법에는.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말씀해요. 제명 출교는 그 콤마가 없이 제명 출교가 하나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 계세요. 제명 출교는 하나이지 제명과 출교가 따로 있지 않다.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분들도 그 주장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주장하는 근거가 있고요. 우리 천구백이십이 년 헌법의 그 제첫 첫 헌법이죠. 천구백이십이 년 헌법에는 제명이라는 말 없이 출교라는 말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 헌법이 한 변, 변, 변경하면서 천구백오십 년대 헌법, 헌법인가요? 거기에는 이제 제명 출교가 들어갔는데 이제 콤마가 없이 들어갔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콤마가 생겼다 그래서 갑자기 콤마가 들어간 것이다. 그래서 어, 이런 이제 논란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명과 출교에 대해서 이것을 띄워놓는 거 맞는지, 현행대로가 맞는지, 아니면 붙이는 게 맞는지, 아니면 제명을 없애는 게 맞는지, 그냥 출교만 두는 게 맞는지 이런 부분도 어, 한번 그 의견들을 내주시면 좋겠고요. 어, 아무 생각이 없으면 우리 소재열 목사님 뜻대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laughs>
제명했는데도 계속 나오니까 문제가 되니까 또 출교를 붙인 거 아니겠어요?
네.
제명이란 말은 직분의 제명도 있잖아요.
직분의 제명은 어, 그거는 면직 또는 정직 뭐 이런 경우가 될 수 있고요. 어, 제명이라는 얘기는
이름을 제명한다는 뜻도 되고 <laughs> 회원 제명 그죠.
회원 제명, 회원
회원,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 회원 명부에 있던 사람을 그 회원 명부에서 빼서 별명으로 보내는 거예요.
명부에서 삭제하는 거죠.
회원 명부에서 빼서 별명부로 보내는 거예요.
그렇게 제명됐죠.
그러니까 행정적으로 어떻게 보면 행정적인 처분이기도 한데요.
그렇지.
근데 행정적, 행정적인 처분이기도 한데 행정적인 처분이기도 이, 한 이것이 왜 권징에 들어와 있느냐. 행정에는 있습니다. 정치에는 제명이 있습니다. 왜 권징에 들어와 있느냐. 권징으로도 그러면 명부에서 빼서 별명부로 보낼 수 있지 않느냐. 권징에서도. 권징에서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 권징에 들어가는 게 맞고, 이건 행정적인 처분일 뿐이지 권징에 넣을 건 아니다. 그러면 그냥 출교만 보면 되는 건데, 그러면 제명은 안 하면 또 뭐 어떻게 되나요? 제명이 되면 또, 다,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제명이 되면 살아날 수 있는 여지가 좀 쉽습니다. <laughs> 살아나는 여지가. 또는 임명이나 이적이, 임명이나 이적은 아니라도 제명이 되면 다른 노회로 가입되는 경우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별명부로 빠졌다가 없어졌으니까. 그래서 다른 노회에서 받아주면 살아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출교는 그게 안 됩니다. 출교는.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절차에 대한 복잡한 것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제명과 출교를 별개로 두어야 된다는 것이 오히려 법적으로 맞다.
그렇지.
그래서 이것이 현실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분, 분, 하고 여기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어, 누구라고 실명 거명하지 않겠습니다만 이거는 제명 출교는 하나다. 뭐 제명이면, 제명이면 출교지 이러면서 어, 주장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는데 혹시 이런 분의 부분의 의견을 한번 주, 줘, 주시면 좋겠고요. 그 외에도
그 부분은요, 우리 헌법 체계 안에서 출교는 사단에게 맡긴 거고, 제명은 그 교회 회원 지위를 박탈시킨 거고, 그러니까
교회에서 이제 그런
그렇지.
출교면 다른 교회 이명이 안 되고, 제명은 다른 교회 갈 수도 있고,
그렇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 교단의 과거의 선배 어른들이 가운데다 콤마를 찍은 거예요. 그래서.
출교에 대한 이해가 우리 교회 우리 교회에서 나가는 것이라고 이해하는 사람이 태반입니다.
그렇죠. 이해를 해야 돼. 그래, 그렇게 이해하니까 지금, 예, 그건
그건 제명이고.
그, 그
제명이고.
한문 하, 하, 한문으로 뭐라 그래요?
출교, 출교를, 출교를
한문으로.
기독교인이 아니다라는 뜻이거든요.
이제 이걸, 이걸 좀 연구해 보면요.
사단에게
이게 excommunication이라는 그 파문이라는 말인데, 이 파문이라는 것이 서구에서도 이 법률에서 파문이라는 이것이 두 가지로 나눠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행정적으로 지금 말하는 제명과 금방 소대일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사탄에게 내어주는 측면에서의 출교의 개념은 두 가지가 그 안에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이, 이 두 가지는 어, 법률적, 그 교회법적으로 연구를 해보면 이 두 가지가 언제나 다, 다 같이 나옵니다. 그런데 용어가 좀 혼동돼서 쓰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교회법적으로도. 교회법 역사에서도 혼동돼서 쓰, 쓰여 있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요것 때문에 지금 아무튼 논란이 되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는 부분에 의견을 좀 수렴하고 있는 중에 있고요.
목사, 목사,
그리고
현행 변호사입니다.
목사를 면직시키고 동시에 출교됐다고 한다면, 예, 세례도 참석 못하고, 아, 평신도, 어, 임명징수도 못 주고, 그러니까 출교라는 개념 자체만 이해를 하면 제명은 그 교회 회원 지위를 상실시키는 거예요.
그렇죠. 이면서 못 주고. 네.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우리가 지금 여기에 정직, 뭐 면직, 수찬 정직 이런 거 하고 있는데, 교회에서 징계할 수 있는 것이 꼭 그것뿐인가? 등을 넣어야 되지 않느냐, 그 뒤에. 사실은 여기 기록된 것 외에도 처리해야 될 게 꽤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때로는 집행유예가 있는데 우리는 집행유예가 없어요, 법에. 집행을 유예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법에 처분에 집행유예라는 게 없는데 우리는 집행유예도 하고 뭐 선고유예도 하고 유예를 한다고요. 그래 이런 것과 관련해서 등이라는 것을 넣어서 좀 이거 외에도 탄력성 있게 에, 그 칠이, 칠의회, 칠의회나 또는 어, 재판부에서 치, 일을 일할 때 좀 탄력성 있게 할 수 있는 여지를 줘야 되잖아요. 이것을 픽스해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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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만 이렇게 해버리면 그러면 어, 재판에 꼭 그것만 해야 되니까 제명을 하든지 출교를 하든지 면직을 하든지 꼭 그것만 해야 되니까 어, 그거 외에 다른 부분에서도 여지를 좀 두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측면에서의 의견들도 있습니다. 한번 그것도 고려해 보셔서
집행유예라는 것은 견직이나 정직에 대한 것이 에, 권면이나 거기 안에 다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집행유예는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면이나 견직, 정직 같은 데는 어, 집행유예 하나의 의미가 있지요.
집행유예는, 그래, 집행유예, 유예를 하게 될 때는 어, 이런 경우이죠.
여태 그렇게 하잖아요. 그 각 유예도마다.
만약 그 제명을 한다고 해도요. 제명을 한다고 해도 어떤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제명한다는 것을 해놓고 이 선고를 유예할 수 있습니다. 선고 자체를. 선고를 유예할 수 있습니다. 선고를 위해서 그래서 이것을 그, 어, 행정적 재판부 처리하게 될 때 뭐 하는 것을 선고를 유예해놓고 뭐 기다리고 있다가 당신이 그, 그 과정 동안 일 년 기간 동안 잘 순종하지 않으면 바로 그냥 면직시켜버리겠다.
현행적.
이렇게 돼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그 유예지요. 그러니까 지금 돌아오게 하는 방법이지 이걸 법으로 통해서 징계하고 완전히 쉽게 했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는데,
나쁘게 말하면 출교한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정직에 있어도 유기정직과 무기정직도 있고 형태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부분을 좀 폭넓게 열어두면
열어두면 정치가 개입해서 어지러워집니다.
아니 이게 권징의, 권징의 목적이 이렇게 되면 흐려져 버리니까 이대로 해야 돼
어려워요.
현행대로 한다가 좋을 것 같습니다.
나오면 되죠.
아무튼 요, 요 부분은, 요 부분은 한번 어, 말씀을 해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임은 어디 들어가요? 해임.
네?
해임은 어디 들어가요? 해임.
그리고 해임 같은 경우도 그래요. 해임, 해임, 해임 같은 경우도, 어, 이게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파면과 해임의 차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그런 경우들도 사실은 이게 폭넓게 들어가지고, 그리고 이, 우리가 이 정직과 이 권징에 대해서 설명이 없습니다. 정직이 뭔지, 유기정직이 뭐고 무기정직이 뭔지, 유기정직을 어떻게 복귀하는지 이런 건 설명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도입 취지가 어, 뭐 중요할 수도 있지만은 그거보다는 현실적으로 제명이나 출교는 다른 의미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독립적인 그런 음, 내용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어, 우리가 그냥 그 어, 다른 차원에서 이렇게 해석해서 다양하게 하는 그런 현재 실행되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명문화에서 등으로 이렇게 해놓으면은 어, 그렇게 다른 뭐 유해든지 뭐 이런 견책이든지 이런 것조차도 이렇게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등이라는 것도 넣어도 그게 오히려 더 정치적으로 투명해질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 저는 드네요.
예.
원래는 정치가 개입을 장난칩니다.
등은, 등은 항상 문제가 생겨.
알잖아요, 다.
등은 항상 문제 생겨.
등은 문제가 있다. 아.
정직하면 임시당회 파송하니까 정직.
파손해야지 당연히 정직.
어디 나와요, 그게?
아니, 파, 아니 그 합리적 상,
그러니까 이, 이,
정직까지는 안 돼.
상식으로 보는 것이지.
면직이 돼야지.
그러니까 어디 나와요, 헌법에?
아니, 당회장이 없으면 파손이
정직까지, 정직까지는 안 돼. 면직이 돼야만
우리 목사님
당연한 거지.
파송하지.
얘기하잖아요, 지금.
네?
정직까지는 안 돼요.
정직하면,
정직까지는 정직인데 면직이 돼야만이 그 자리에 내려오는 거죠.
어, 목사님 그 헌법 어디 있어요?
정,
누가 해석을 했던데?
근데 그게
헌법은, 헌법은 이것밖에 없어.
아니, 아니 정직이 되면은 뭐 정직이 되면은 당회장이 없지 않습니까?
없는데.
아, 그러니까 그게 헌법이 어디 있냐고.
당회장이 없으면 당연히 당회장이 있어야 파손해야지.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면 목사님 쓴 거 아무 필요 없지.
지금 우리 우리 장로교 헌법 정신은
아니, 내가 질문을 했는데요.
해석을 할 때 우리가 지금 정치하는 해석이 싹 많이 있잖아.
그
이십 번입니다. 어, 우리 지금 권징조례 안에 칠의회로 표현되어 있는 것 가운데 엄밀한 의미의 재판회인데 칠의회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칠의회는 당회나 노회나 총회가 칠의회인데 칠의회는 행정 칠의회와 재판 칠의회가 나눠지잖아요. 재판회와 행정회가 나눠지잖아요. 그런데 재판과 관련된 것을 할 때 그냥 칠의회라고 우리 헌법에 돼 있습니다. 많이, 많은 부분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것이 그냥 노회에서 칠의회를 재판으로 바꾸지 않은 채 칠의회에서 결정하면 그냥 되는 것처럼 오해되는 소지들이 있어서 이런 경우를 좀 명료하게 구분해서 재판회로 칠의회 가운데 재판에 관한 회면 반드시 권징조례 재판회로 그 내용들을 표기해서 어, 착오가 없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반영한 것이고요. 어, 대표적으로 이제 즉결처분, 직결재판. 직결재판과 관련된 부분에서 그 우리 헌법에 있는 건 칠의회에서 행한 범죄 또는 칠의회에서 어, 자신의 범죄 사실을 고변하게 될 때 직결처분하게, 직결처단하도록 되는데 그 내용을 법리적으로 가만히 보고 이제 그 원전까지, 그러니까 과거 그 영어 원전까지 번역 올라가 보면 그거는 명, 분명하게 재판회입니다. 재판회에서 재판이 진행되는 중에 자기가 죄를 고변한 것이 있으면 즉결적으로 그 판단할 수 있다는 그런 개념인데, 노회에서 하다가 발언하는데 발언 과하게 했다고 해서 칠의회니까 즉결 처분하는 하는 경우는 사실은 이 권징조례 이 내용에는 맞지 않는 경우이거든요. 이런 경우가 칠의회라고 했기 때문에 혼선이 생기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 노회 자체가 칠의회고
지금 회의가
예, 예.
거기서 재판권의 문제가 생기, 발생하면 그 노회를 재판회로 변경해야, 아니, 아니요.
아, 재판국에다 주는 걸 말하자는 거예요.
그 노회 자체가 재판회로 변경하는 거예요.
아, 직결 심판할 때, 직결 심판할 때?
예, 예.
아, 그거에 그렇죠.
재판회로 변경해야 그래야지 재판이 가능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재판회에서 처-, 처리하기가 곤란한 사항, 뭐 그런 경우에는 재판국을 설정해서, 설치해서 재판국의 그 재판 권한을 위임하는 거죠.
예.
우리 그 이제 그 권징조례 규칙이, 권징조례가. 그래서 칠의회는 칠의회라고 쓰게 되면 행정치리와 재판치리에 혼동이 생겨서, 혼동이 생겨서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후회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네.
근데 우리 지금 권징조례는 모든 것을 다 칠의회라고 써놨어요. 물론 이제 가끔씩 재판회라고 써 있는 것이 몇 군데 있습니다. 몇 군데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재판회라고 써야 될 것을 칠의회라고 써놔서 혼동이 되는 경우. 그러니까 직결처분 같은 경우도 재판회에서 어떤 법리의 문제가 생기거나 재판을, 재판에 방해를 하게 되거나 재판에 소동을 일으키게 되면 현장에서 직결 처방, 처단을 내려서 거기서 그 판결을 바로 해버리는 경우인데, 그런데 칠의회라 그래, 그렇게 해놓으니까 노회에서 회의 중에 좀 발언을 과격하게 한 거예요. 발언을. 과격하게 하니까 노회장이 바로 발언을 과격하게 해서 직결 처분하겠다고 이래가지고 직결 처단해버리는 경우가 있고, 또 목사님들이 예배 중에, 예배 중에 누가 떠, 떠, 떠들었다 그래가지고 거기서 바로 직결 처분해버리는 경우가 생기게 되죠.
아, 그렇게는 안 되지. 왜 그래요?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명료하게 좀 해놓은 것이 좋지 않느냐.
혼돈이 될 만한 부분에 대해서 좀, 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음, 문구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건 엄밀하게 재판회라고 써야지 좀 명료한 내용인데 칠의회라고 써놓으니까 명료하지 않아서 이게 노회 회의 중에도 그냥 막 해도, 해도 되는, 되는 것처럼, 또는 노회 회의가 재판권을 막 함께 막 뒤섞어 다뤄도 되는 것처럼 돼 있어요.
서기문 목사 물어봅시다. 만약 치, 어, 행정을 하다 문제가 생기면 칠 회로 바꾸려면 삼분의 일 동의를 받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거기는요? 그 내용이 어떻습니까?
칠의회를 바꾸는데 현재 과반수 개분되죠.
거기는 가봤습니까?
예, 예.
아, 또 다르구나, 다. 아, 참, 그렇지.
칠의회를 바꾸는 거는 바로 현장에서, 현장에서 가부 물어가지고 바꾸, 바로 바꾸, 가부 물어서 바로 바꾸면 됩니다.
선생님.
예.
그런데 그 칠 위의 규정이, 권징조례 칠 위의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왜 재판국의 재판 절차를 칠 위의 재판 절차를 적용하면 됩니까?
안 되지.
아, 그러니까 재판국은 칠 위의 재판 절차에 준한다 한 구절 넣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지금 여기, 그, 그래서 여기 안에 제가 재판회, 재판국 가로하고 넣어놓은, 넣어놓은 것도 있고요.
예, 예.
근데 이렇게 넣어놓으면 또 이게 법이 지저분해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법이 지저분해져가지고 칠의회 규정하고 뒤에 노회 재판국은 칠 회 규정을 준용, 준용한다. 이거 하나, 이런 주, 경우를 하나 넣어주면 그러면 깨끗하게 정리가 되죠.
예, 끝납니다. 예.
예.
노회가 재판국을 설치해가지고 재판의 사건이 본노회로 올라오잖아요.
네. 본노회는 보고권입니다.
보고권이죠.
보고죠.
어.
그냥 통, 보고권입니다.
그 보고권이에요?
경과보고.
결의권이에요?
경과보고권입니다.
예?
경과보고예요. 경과보고.
공포 어디 나와요?
아니,
판결에 대한 경과보고예요.
어디 나와요, 그게?
그런, 그러니까 그거를 보고로 끝나는 건지 또 치,
그게 논란이 많아서 그래요.
그거는 어디 나와 있느냐가 아니라 노회로 보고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어요. 총회는 총회로 보고해서 총회에서 거기서 총회에서 결, 총회에서 그 총회 재판국의 보고를 받고 채용하든지 환부하든지 특별재판국으로 보내야 된다는 결의가 규정이 있는데 노회는 그 규정이 없어요.
그걸 가지고 싸우던 서, 서희 목사님 가지고 또 싸워요.
그 뭘 의미하느냐면 그, 그 뭘
서희 목사님 그냥 넘어가요. 그거 갖고 계속 싸웠어요. 저거는.
그거요.
예, 그냥 넘어가세요.
지금 그 부분이 지금 노회만 상당히 논란이 많은 부분이에요, 지금.
계속 싸웠어요. 그냥 넘어가십시오. 그냥. 예, 넘어가세요.
그러니까 이거 넘어가요, 그냥. 굉장히 이게 충돌이 많아, 지금.
예, 그거 가지고 계속 싸웠으니까
그리고, 그리고 요
논리적인
넘어가십시오.
부분은 법리적으로도요, 총회와 노회가 갖고 있는 그 특징이, 노회는 폐회를 선언하는 거지만 총회는 파회를 선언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규정이 다릅니다. 그래서 다른, 달라서 이런 그 기본적인 법리에 따라서 보게 되면 이거는, 어, 노회 재판국은 재판국 판결을 바로 파, 판결이 적용할 수 있도록 절차상으로 다 진행을 시켜놨어요.
그렇죠.
그 규정에. 권징조례가 판결 자체를 시행할 수 있도록 다 해놨어요. 예, 다 해놨, 해놨기 때문에 노회 재판, 노회가 다시 그걸 보고받아서 보고받고 채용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어요.
그 논란이, 논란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은 없는데.
채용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는데 그걸 모르고 채용, 채용하지 않았다고 효력 발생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계속 싸우는 게 넘어가요.
예.
<laughs>
그
이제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판결 효력 시점, 우리 장로교 칠 회 판결 효력 시점은 대하고 총회는 판결 시점에 칠 회 보고해야 돼요.
회장이요.
근데 유독 노회만큼은 이제 이상하게 해석한 게 문제예요.
노회는 보고해야 된다는 규정이 없으니까.
공포, 그 공포를 갖다가 재판국장의 공포냐, 노회장의 공포냐 하기 때문에 그게 싸워요.
공포하게 돼 있거든, 바로.
노회장은 그거 들어갈 리가 없지. 왜 그러냐면.
노회 보고에서 노회장이 공포해야 효력이 발휘한다는 거예요.
재판국장이. 재판국장이 하지만 노회장, 노회장 이름으로 가야 되죠.
근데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많아요.
예, 반드시.
예, 노회장의 공포야 공포지, 뭐 재판국장
예,
그게 그래
공포.
공포는 노회장 이름으로 하, 하, 하.
논란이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해석의 문제니까 이번에.
근데 거기도, 거기도 이제 그 권징조례 보시면 거기 안에 내용이 나와 있으니까 그 절차 따라가시면 돼요.
지나가자.
재판 비용에 관련, 관한 부분인데 우리 교단 헌법에는 권징조례에 재판 비용은 칠 회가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총회 재판국도 총회가 부담하게 되어 있고 노회 재판국도 노회가 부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재판 비용에 관련돼서 규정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요거는 노회별로 요거 저희 그 노회 같은 경우는 그 저기 뭐야 원, 그 원고가 원고가 자부담하게 돼 있어요. 다 이게.
그거는 이제 각, 각 노회가 노회 규칙을 통해서 그렇게 되어 있긴 하지만 헌법에는
네, 규칙이. 네.
<laughs> 그 칠 회가 부담하게 돼 있습니다.
총회 결의는 그 저 칠회가 저 당사자가 부담이 된다
예.
네, 네,
결의를 해놨어요.
아, 그 헌법이,
당사자보다.
해석을.
헌법이 칠 회가 부담하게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근데 헌법을 해석할 때
당사자가 누가 되냐가 문제인데 그게 이제 목사님 저기 저번에 한 게 당사자를 누구로 볼 것이냐 그걸 따졌다고요.
네.
그 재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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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헌법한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그 말이 지금 이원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명료하게 해놓지 않으면, 예, 명료하게 해놓지 않으면 혼돈이 있기 때문에 이, 이 부분을
예, 맞습니다. 이번 해야 돼, 이번 해야 돼.
맞아요.
어, 비용을 어떻게 분담해, 부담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삽입해야 된다는 의견도 있어서 재판국의 비용은 재판국 행정비용이기 때문에 행정비용은 어, 칠 회가 부담하는 게 맞고요. 재판 비용에 관련된 부분에 예, 이 부분은 또 어떻게 산정하느냐의 문제도 있겠지만 어, 소송 당사자가 부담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으로 좀 변경을 해야 되지 않나.
소송하니까. 당사자가 맞아요.
아, 그래서 이런 측면에 한번 의견들을 그 수렴하려고 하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번에 환부에 대한 해석이 지금 우리 총회 결의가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그 환부에 대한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환부에 대한 논란이 많이 있는데, 어, 대외재판국, 총회재판국 판결이 나면 그 재판국 판결이 총회에 보고되잖아요. 보고되면 채, 총회가 두 가지로 할 수, 세 가지로 할 수 있습니다. 채용하든지 환부하든지 특별재판국으로 보내든지 세 가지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환부에 대한 해석이 이제 없는 채, 에, 지난 백오 회총인가요? 백사 회총인가? 어, 이 환부에 대한 해석 가지고 이제 위원회도 설치되고 뭐 논란이 이, 있었습니다만, 어, 제가 발언하려고 하니까 벌써 가결이 돼가지고 제가 그때 발언을 못, 발언하려고 나가는데 가결을 막 시켜, 막 방망이 두들겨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못했습니다만, 이 환부를 지금 총회 재판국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걸 환부라고 그, 그, 유권 해석을 했습니다. 근데, 어, 이 환부, 이 유권 해석이 많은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총회 재판국으로 돌려보내면 총회 재판국은 이미 재판했던 사람이 다시 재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게 제척사유에 해당되지 않습니까?
몇 사람으로 바뀌죠.
법, 몇, 아, 그럼 몇 사람이 해야 되나요?
아니.
그런데 우리 또 법은 전원이 다 참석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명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제척사항에 걸리게 되고요. 첫째, 첫째 제척사항에 걸리게 되고, 그럼 이 제척사항에 걸리게 되면 다시 그 결정을 할 수 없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데 이 환부를 연구를 해보면 이런 게 있습니다. 노회에서 재판하지 않은 건데 총회로 올라왔어요. 그 총회에서 올라왔는데 총회 재판국이 판결을 해버린 거야. 총회 재판국이 판결을 해서 했으니까 노-, 총회 보고가 되겠죠. 총대들이 보니까 이거는 노회 재판 안 한 건데 총회가 재판, 총회 재판국이 판결해서 잘못 온 거야. 이런 경우에 환부라는 것으로 원심으로 돌려보내는 거거든요. 환부가.
아니, 그게 우리 노회 사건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됐으면 맞는 거죠?
그런데 그 환부가 육 개월 동안 내려보내질 않는 거야.
네. 아, 그렇습니까?
그래가지고 나중에 소위원회가 주장하기를 이거는 총회 재판국으로 가야 된다.
음.
이래가지고 싸움이 붙은 거야.
아, 그렇습니까?
이 보이다 보니.
아, 뼈 아픈 데를 제가 건드려 죄송합니다. <laughs> 유권 해석이 아무튼 총회 결의, 결의가 총회 재판국으로 돌려보내는 것으로 결의가 됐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어, 이게 이제 환부라는 개념을 좀 명료하게 해서 명료하게 해서 노회나 하급 치료에서 재판, 재판을 거치지 않은 것이 불법적으로 총회가 재판하게 된 경우에 다시 그것을 총회가
예, 이거 해야 합니다.
내려가는 환부지.
어, 원심으로 환부시키는 거, 원심으로 돌려보내는 거, 이런 내용들로 정리를 해서 그 요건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요건이. 만약에 총회 재판국을 받아들이, 총회 재판국의 판결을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면 특별재판국으로 무조건 가야 되는 거고, 총회 재판국의 것을 받아들이면 채택으로 가는 거고, 총회 재판국 판결이 노예 재판에서 해야 될 건데 총회가 재판하는 경우라면 환부에서 원심으로 돌려보내야 되고, 이런 케이스를 좀 명료하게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그 환부와 관련된 부분의 의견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혹시
그냥 한, 그냥 환부입니까? 파기 환부입니까?
총회 재판국 판결을
노예로 돌려보내요.
그렇지.
파기하여 노회로 환부, 원심으로 환부하는 거.
그렇지.
누가 그래요? 그걸 그렇게 해서 그래요.
그런, 그런, 그런 내용들을 좀 명료하게 정리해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근데 지금 헌법으로는 그거 싸워요.
아, 지금 헌법을 계속 싸워야 돼요. 예.
싸워요.
근데 그 지금
고쳐요, 그래.
예, 고쳐야 된다고요. 예.
이거 통과되기 쉽지 않아요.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예, 이것도 한참 싸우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좀
아니.
예.
논란이 많아.
어, 이 설문에 좀 잘 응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의견들이 있으면 그 설문에 좀 달아주세요.
사회법 어, 대응 어, 시행 세칙이 있잖아요.
네.
거기서 어, 대법원의 판례를 우선으로 채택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럴 경우 이제 우리 동성애 문제라든지 어, 또, 어, 뭐 종교 다원주의적인 어떤 판결이 나왔을 경우 그걸 들이내밀면서 대법원이 이런 판결 받았다 하면 우리 그다음에 무조건 채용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세밀하게 에, 그 구분을 해서 대법원의 판례를 채용하고 하더라도 어, 특별히 신앙적인 내용에 있어서는 우리 총회의 어떤 신학이 에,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도 혹시 모를
어, 사회, 사회법 대응은 저희와 관계가 없고요.
아, 아니 <laughs> 그,
<laughs> 먼저 말씀드리고요. 사회법 대응 관련된 그 내용의 규정도 대법원 판례가 있게 됐을 때 그걸 무조건 채용한다는 건 아닙니다. 대법원 판례가 있게 되면 그것을 참조하도록 되어 있는 거이고요. 그게 우선적으로 채용되지는 않습니다. 참고해서 어, 그것을 어, 재심을 하게 되든지 하는 재심의 근거가 되는 사항이지, 예, 그것이 무조건 채용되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거는 현재 상태로는 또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음, 음.
이게 만약에 그대로 채용하, 무조건 대법원 판례를 우선적으로 채용하라 이렇게 됐다면 그 규정을 손을 우리가 어떻게든지 봐야 되겠지만 제가 보니까 그렇게 무조건 채용하라는 형식은 아니고 그, 그, 그런 경우에 다시 어, 총회가 다시 숙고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다 그대로 채용하라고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해석을 총회에서는 장로 부총회장, 증경 장로 부총회장에게 언권을 줘버렸어요. 헌법 개정에. 그걸 개정을 해버렸어요. 언권을. 그와 마찬가지로 당에서 파송되지 않았지만 노회 언권 회원으로 증경 장로 부노회장에게 언권 회원을 주자. 그런 여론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근데 그런
총회는 구성 요원이 목사 회원과 장로 총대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총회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노회도 그렇게 해야 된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맞다. 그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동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전문 저쪽에 말 나왔습니다.
예, 그런 목사는 회원이고 장로는 총대이기 때문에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laughs> 요 내용은 제가 참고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고요. 우리 위원들이 또 참고해서 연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